아 안녕하세요. 그동안 봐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. 제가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에 그러다 다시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에 1년을 해보자였다가 2년을 하게됐는데요. 저의 나름의 규칙을 지키면서요. 이제는 앞으로 이 전의 규칙으로는 하지못할것 같아요. 이제는 앞으로 지속성을 이야기하자면 아예 그만하지는 않을것 같은데요. 그래도 달라지는것에 이유를 말씀을 드려도 좋을것 같아서요. 원래 저라면 <laughs> 아무말도 하지않을수도 있겠지만요. 그래서 사실 정해진것은 없어서요. 그럴수 있다, 아마도 그럴것이다 라는 느낌으로 남기어둡니다. 그럼 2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 그래도 2년 동안 하지 않았다면 그 전과 같았다면 하지못했을 것들도 많이 한것 같아요. 이전과 그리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요. 그냥 점을 찍는 모르는것이지만요. 앞으로 라는 것은요. 그래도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이 동안 감사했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